안녕하십니까. 푸른사상사 대표 한봉숙입니다. 신록의 계절 5월 저희 신사옥 입주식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2000년 새로운 세기 시작과 함께 출발한 푸른사상사가 이제 더 크고 튼실한 열매를 맺고자 파주 출판도시에 새롭게 뿌리내리게 되었습니다. 30여 년 동안 출판인의 길을 걸어오면서 힘들었던 일도 많았지만 이 사옥을 건립하게 된 것이 지금까지 제가 한 일 중에 제일 잘한 일인 것 같습니다. 파주 출판도시는 인간을 위한 자연 친화적인 문화 공간에서 좋은 관점, 좋은 글, 좋은 디자인이 나오고 그것이 좋은 책 만들기로 이어진다는 생각에서 계획된 곳입니다. 그러한 곳에 푸른사상사 역시 새로운 새 집을 지은 것입니다. 이곳에서 작가와 독자들이 활발하게 소통하며 더 좋은 책, 그리고 우리 사회에 꼭 필요한 책을 만들어 나갈 것을 다짐해 봅니다. 이 건축물이 완공되기까지는 여러분들의 노고가 있었습니다. 소통과 여백 그리고 배려의 자연 친화적인 공간으로 설계해준 도시건축 김태영 선생님, 과정 과정 꼼꼼히 감리해준 원흥재 소장님, 그리고 절제와 어울림의 미학으로 건축미를 살려 시공해준 네스파스 박시중 대표님께 이 자리를 빌어 감사드립니다.
또한 이곳으로 이주한 후 뜻깊은 두 권의 책을 출간하게 되었습니다. 김종상 선생님은 아동문학계의 원로로서 긴 세월 어린이들을 위한 창작과 교육에 애써오신 분이십니다. 그분의 동시집 손으로 턱을 괴고를 이곳 푸른사상사 새 터전에서 출간하게 된 것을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원규 선생님은 여러 편의 소설과 평전을 통해 우리 역사의 진실을 파헤쳐 오신 분이십니다. 이번에 출간한 마지막 무관생도들은 대한제국 무관학교의 마지막 생도들의 삶을 통해 우리 근현대사의 빛과 어둠을 조명하며 독자들의 역사의식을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두 분의 저서 출판기념회를 겸하게 되어 이 자리가 더욱 빛나는 것 같습니다. 끝으로 바쁘신 중에도 축사를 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한영 교수님은 서울대 대학교 명예교수이자 소설가로서 문학교육을 위해 애써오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장현숙 교수님은 가천대학교에서 창작교육을 통해 꾸준히 후학을 양성하고 계신 분이십니다. 그다음에 한국출판협동조합 권혁대 이사장님은 우리나라 출판문화 그리고 특히 학술과 인문출판의 발전을 위해 노력하시는 분이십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책과 문화의 향기가 가득한 파주 출판도시에서 더욱더 열심히 푸른사상사를 이끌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많은 지도 편달 부탁드립니다. 조촐하게 마련된 자리지만 끝까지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우리 김종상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다음 우리 유재혁 선생님, 네, 계십니다. 네. 다음 이원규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다음 우리 박상윤 선생님, 박상윤, 여기 계시죠? 네, 감사합니다. 다음 우리 김정희 선생님, 김정희.
라라리라 라라리라 아 아 아 아 나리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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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리라라.
이 필자들은 다 술사장이시래요. 당신은 술은 잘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저같이 술 좋아하는 사람이 필자로 가가지고서 뭐 술 한 잔 먹겠습니다. 뭐 점심 때도 그러면 아주 넉넉하게 드시라고. 그러다 보면은 고향이 어디니, 세상살이 뭐가 어렵냐니, 출판사정이 뭐가 어떠니, 어느 필자 왔는데 그분이 이렇게 좋더라, 뭐 이런 얘기들을 하면서 주안상 하나 놓고 마주 앉아서 당신의 서름, 내 서름을 서로 엮어나가는 그런 시간을 마련해 주시는 아량이 있는 분입니다. 내 서름, 내 서름을 필자가 출판사에 가서.
예. 이렇게 되는데 반갑습니다. 예, 우리 푸른 사상의 파주 신사옥 이 입주식 정말 참 새로운 역사의 출발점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축하드리고 앞으로는 이 푸른 기백이 대한민국 전체 반도를 갖다가 덮기를 기원합니다. 예, 제가 그 푸른 세상의 필자가 된 후에 참 느낌이 많습니다. 간단하게 한 4대를 드리겠습니다. 대전에 가면은 복수초등학교라는 학교가 지금도 큽니다. 옛날에는 굉장히 컸습니다. 그 학교 어린이가 좀 오래됐지만요, 전국 글현상 공모에 1등을 했어요. 그 작품 내용이 뭐냐 하면은 학교 이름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하루는 이 아이가 굉장히 그 학교에서 공부를 잘한 아이인데 집에 오는 길에 어떤 아저씨가 지나가면서 길손이죠. 얘야, 너 어느 학교 다니니? 그러니까 애가 자랑스럽게 아주 큰 국민학교, 복수 국민학교 다녀야 하니까 그 아저씨 빙긋 웃으면, 야, 너희 학교는 뭐가 원수진 일이 그렇게 많아서 이름까지 복수냐 하면서 웃고 그냥 농담하면서 웃고 지나갔어요. 근데 이 말 한마디가 어린이에게는 충격적이었어. 원수를 갚는다. 우리 학교 이름은 원수를 갚는다는 이름이다. 지금까지 자랑스러웠던 것이 하루아침에 다 무너진 거예요. 그리고 그날부터는 학교가 싫어지고, 학교가 싫어지니까 공부가 안 됩니다. 성적이 떨어지고 행동도 나빠지고.
점점 그렇게 되니까 걱정한 거는 어머니였어요. 어머니가 하루는 아무래도 애가 이상하니까 잡고 물었어요. 이유가 뭐냐. 말을 안 하는 거죠. 달살 달려가면서 물으니까 엄마, 우리 학교는 원수 갚는 학교래. 그래 어머니가 그 얘기를 자세히 듣고는 아이를 갖다 손을 쫙 다정하게 허리를 어깨를 두드려주면서 야, 그 아저씨 참 무식하지 않으면 아마 너 보고 놀려준 거다. 세상에 학교 이름을 갖다가 얼마나 생각해서 세상에서 제일 좋은 이름으로 학교 이름을 지었는데 그게 무슨 소리야. 아무려면 학교 이름을 갖다 그렇게 나쁘게 짓겠냐. 복수! 세상의 사람들이 모두가 행복, 복을 받아라. 얼마나 좋은 이름이야. 수, 목숨이다. 수명장수하라. 목숨 긴 것이 모든 사람의 소망이다. 그러니까 너희 학교는 그 학교를 나온 어린이 모든 사람에게 복과 목숨을 갖다 주라는 그런 이름이야. 세상에 제일 좋은 이름을 갖다가 왜 그렇게 하냐 하고 타일렀어요. <clears throat> 이야기 깁니다만 줄입니다. 그 얘기를 들은 아이는 그때부터 그래 정말 그런데 하고 태도가 점점점 좋아져가지고 결국은 졸업 때는 전국의 가장 모범생으로서 졸업했다는 사례입니다. 이게 1등 했어요. 우리가요, 언어에는 비이성이 있어서 문학 작품에서 표현이나 내용은요, 독자에게 미치는 영향이 상당히 큽니다. 제가 이 푸른 사상의 필자가 되면서요, 작품집이 두 권이 나오는데 낼 때마다 저는 탐복을 했습니다. 제 나이도 이제 80 중반이 되고 보니까 뭔가 이 작품을 써도 마음대로 안 돼요. 저는 교직에 50 몇 년을 있었기 때문에 작품과 문학과 교육은 하나 축에 달린 두 바퀴라고 보고 교육성을 상당히 중요시해 왔는데 이 푸른 사상은요, 아동문학하는 저의 경우에서 굉장히 날카로웠습니다. 작품을 넘긴 뒤에 나중에 오케이 교정 볼 때까지 그 작품 하나하나를 바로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 맹문재 교수입니다. 동시 한 구절 내용 하나하나까지도 전부 다 따져가지고요. 이건 어떻습니까? 이건 어떻습니까? 겸손하게 저한테 그걸 의견을 물어봐요. 깜짝깜짝 놀래요. 아, 내가 왜 이랬구나. 그 낱말 하나, 그 내용 하나가 이 작품을 읽은 독자 어린이들에게 어떠한 영향을 미친 것인가를 하나하나 생각합니다. 이래서 아, 참 내가 이제 새롭게 공부를 하는구나. 이러한 이러한 정신으로 책을 만들고 이러한 출판사가 많다면 정말 문학의 발전은 물론이고 우리나라 출판 문화에 새로운 어떠한 광명을 가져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야기가 길어질까 봐 <laughs> 미안합니다요. 지금 5월은 그 청소년의 달, 어린이날이 있는 달입니다. 소파 방정환 선생님은 1923년에 어린이라는 잡지를 만들고 어린이라는 낱말을 쓰고 어린이날을 만들었습니다. 그때 우리 어린이들은 참 헐벗고 굶주리고 글도 학교에 다니지 못하니까 글도 제대로 못 읽었지만은 읽으려 해도 책이 없을 때에 소파 방정환 선생님은 어디든지 어린이가 있는 곳이면 골목이고 들판이고 어디든지 찾아다니면서 자기가 알고 있는 동화 구연을 했는데요. 가장 많이 해준 것이 백설공주입니다. 세계명작 백설공주. 그 백설공주를 왜 많이 얘기해 줬느냐. 백설공주는 백의민족, 우리 민족입니다. 그를 갖다 핍박하고 죽이지 못해서 애쓰는 그 흉악한 계모는 바로 바다 건너 그 옹졸한 사람들입니다. 이걸 겉으로는 안 나타내지만은 이심전심, 소파 방정환 선생님의 사랑의 마음으로 그걸 얘기해주면 아이들 가슴 속에 그게 전해져서 아이들에게 애국심, 어떠한 민족적인 자존, 이것이 암암리에 길러졌습니다. 어린이 애국운동이었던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 해준 것은 호랑이와 토끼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전래동화 속에 호랑이와 토끼 이야기는요, 아주 재미가 있습니다. 열 몇 가지 있습니다. 제가 조사해본 결과는. 그걸 왜 많이 해줬냐? 역시 순박하고 착하고 귀여운 하얀 토끼는 백의민족이고, 이걸 갖다 괴롭히고 잡아먹는 포악한 호랑이는 바다 건너 어느 민족입니다. 이걸 이야기해주고 이걸 듣는 동안에 어린이들 가면은 우리 희망과 긍지를 갖고, 아무리 너희들이 핍박을 하고 난폭하고 힘이 강하다고 하지만은 결국에 우리에게 영광이 오고 우리의 승리는 우리에게 있다 하는 그런 것을 실려주었습니다. 아동문학을 하는 저의 입장에서는 모든 아동문학 작품이 그와 같은 것이 되어야 하고, 그 작품을 내는 데에는 뒤에서 출판사의 작품을 살펴주시고 내주시는 분들의 의지가 참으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우리 한봉석 사장님, 그리고 딴 분들도 있습니다만은 맹문재 교수님께 제가 큰 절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동시니까 어린아이의 눈으로 보고 그리고 입으로 얘기를 하는 것을 여러분들께서는 귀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어린아이들이 말입니다. 그냥 두었다. 김종상. 창문에 먼지를 털려는데 거미가 줄에 매달려 있었다. 학교길에서 보았던 빌딩 청소부가 생각이 났다. 외가닥 밧줄에 목숨을 달고 빌딩 벽을 닦고 있던 아저씨. 쳐다보기만 해도 가슴이 뛰고 오금이 저리며 현기증이 났다. 아저씨가 매달린 밧줄에는 귀여운 가족들의 목숨도 함께 매달려 있었을 것이다. 창틀에 먼지가 많았지만 거미가 줄에 매달려 있어 털어내려다가 그냥 두었다. 그냥 두었다. 고맙습니다.
박수 한번 듣겠습니다.
네, 이렇게 푸른 5월의 푸른 사상의 신사옥 입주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김종상 선생님, 이용배 선생님 출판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제가 푸른 사상사에서 발간된 그 오늘의 시를 굉장히 제가 열심히 읽고 또 카페라든지 인터넷에 열심히 실어 나르고 있습니다. 이 귀한 자리에서 낭송하게 돼서 영광으로 생각하겠습니다. 나뭇잎 라켓입니다. 나뭇잎 라켓 시 김종상 선생님. 똑, 똑, 또닥 빗방울이 떨어진다. 똑, 또닥, 또다다닥 나뭇잎이 닫혀낸다. 또닥, 또닥, 또다닥 점점 늘어나는 빗방울. 또다닥, 또다다닥 파란 라켓이 바빠진다.
타다다닥 주르르르 소나기로 변한 빗방울, 받아치기에 정신없는 수만 개의 나뭇잎 라켓, 수만 개의 나뭇잎 라켓. 감사합니다.
바로 보내서나 보다. 생도들은 그렇게 생각하며 이틀을 보냈다. 8월 2일 월요일 오전 9시 전체 생도와 교관단은 정복을 입고 집합하라는 명령이 내려졌다. 학교장 이희두 참장은 훈장이 주렁주렁 달린 정복을 입고 비장한 음성으로 선언했다. 황제 폐하께서 군부를 폐지하고 우리 무관학교를 폐교한다는 칙령을 내리셨다. 내가 칙령을 봉독하겠다. 생도대장이 차렷 구령을 내렸고 이희두 장군은 목맨 음성으로 칙령을 낭독했다. 짐이 앞으로 신민들의 발달 정도를 보아.